안녕하세요. 짱이맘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아주 오래간만에 예전에 다녔던 다육식물 마트에 이렇게 오래간만에 나왔습니다. 쇼핑하러 나왔죠. 봄이라. 그런데 여기는 예전 영상에 제가 몇 번 소개를 시켜드렸던 곳인데요. 대전에서 규모가 가장 큰 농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품목이 너무 다양해서 어떤 걸 어떻게 담아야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열심히 여러분들 편안하게 앉아서 쇼핑하실 수 있도록 또 오늘 영상에 부지런히 담아 보겠습니다. 품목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몇 가지 선별을 해서 할 거고요. 공지사항은 제가 자막으로 띄워드리겠습니다. 여기는요, 창금 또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자, 이렇게 매니아들을 위한 창금도 굉장히 많고요. 또 코노니토스 그런 종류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오늘은 다육이를 위주로 해서 또 집에서 편하게 쇼핑하실 수 있는 품목으로 해서 1차로 다육이를 영상에 담아 드릴 거고요. 또 여기는 또 화분이 또 어마무시하게 많죠. 또 화분 영상도 제가 이렇게 유명한 부여분을 시작해서, 자, 국민다육이 심기 좋은 착한 가격의 화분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이렇게 많은데 제가 2부 영상으로 이 화분도 준비하실 수 있도록 영상에 한번 담아 볼 테니까 2부 영상도 놓치지 마시고 꼭 챙겨서 보시고 득템하실 수 있는 기회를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1부는 다육이를 소개하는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바로 상품으로 갈게요. 자, 이쪽은 창코너인데요. 개수가 한 종류당 많진 않아요. 조금씩 종류별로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다 담아드릴 수가 없어서 몇 가지 선별을 해서 영상에 담아보겠습니다. 자, 이거 유명한 TM이죠. TM이 따끈하게 무겁고요. 사이즈도 상당히 좋습니다. 요거 10cm 포트에 이렇게 있는데요. TM이 얼마나 다져졌는지 이렇게 목대가 보여요. 자, 이 정도로 TM이 요게 10,000원입니다. 크기는 이렇게 큰 아이가 있고 이렇게 다져져서 조금 작은 아이도 있어요. 상품은 랜덤으로 나간다는 거 꼭 말씀을 드리고요. 중간 사이즈로 보여드리면, 자, 요 정도 사이즈입니다. 10cm 화분에 로제트는 한 7cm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요 TM이 10,000원으로 가져가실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요즘 유행한다는 까망이죠. 까망이가 숫자가 많지 않습니다. 사이즈가 상당히 좋아요. 요거 블랙 타이거라는 아이랍니다. 블랙 타이거가 원래 요 딱지로 보면 3만원 가격이죠. 근데 사장님께서 특별히 2만원으로 이렇게 딱지를 붙여주셨어요. 블랙 타이거가 제 주먹보다 큽니다. 요게 12cm 포토인 것 같은데요. 로제트는 한 10cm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제 주먹하고 거의 사이즈가 비슷하죠. 블랙 타이거가 2만원입니다. 이렇게 까망둥이로 요즘 유행하는 아이죠. 숫자가 많지 않기 때문에 먼저 <laughs> 주문하시고 입금하는 순서대로 나간다는 거 꼭 말씀을 드린답니다. 자, 품절될 수 있으니까 선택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나가는 영상으로, 자, 마음에 드시는 아이들 있으면 캡처하셔가지고 전화로 직접 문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숫자 많지 않은 아이들은 그냥 지나가겠습니다. 자, 요거는 카시오 적금이죠. 연등은 많은데 카시오 적금 구하기가 힘들다라는 댓글을 제가 한번 본 적이 있어요. 요 카시오 적금이 지금 12cm 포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로제트는 한 10cm에서 9cm 이 정도로 나오는 아이 같습니다. 요 카시오 적금이 여기 맞네요. 이 카시오 적금이 2만 원으로 구입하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여기는 카시오 적금이 상당히 많아요. 숫자가 많이 있습니다. 요 아이 구하기 힘들다고 다들 말씀을 하시는데 요렇게 있습니다. 카시오 적금 2만 원에 득템하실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자, 사이즈 상당히 좋아요. 한 9cm, 10cm? 자, 이 정도로 나갑니다. 입장 깨끗하고 색깔도 싹 들어왔고요. 건강 상태 진짜 좋습니다. 카시오 적금 2만 원입니다. 자, 그 다음 아이는 요거 아주 매력있고 예쁜 아이죠. 워아이니랍니다. 8cm 포트에 꽉 찼어요. 손톱에 점도 콕콕 찍고 있고요. 야무지게 다져졌습니다. 이 아이는 베란다에다 데려다 놔도 사이즈를 줄이거나 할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야무지게 다져졌고요. 요 워아이니가 8cm 포트에 이렇게 꽉 찼는데 2만 원입니다. 득템하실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야무지게 익었습니다. 자, 요거는 레드 토토라는 아이인데요. 저도 여기 와서 보는데 모양이 다 달라요. 색감도 다 다릅니다. 이렇게 라인이 들어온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점을 콕콕 찍은 아이들도 있고, 이게 아마 실생이라 모양과 색깔이 다 다른 것 같습니다. 여기 5.5 풀분에 요 정도로 차 있는데 이거 사장님이 뿌리 다 있는 거예요. 5,000원에 주신답니다. 자, 이렇게 5.5 풀분에 요 정도로 있습니다. 전체 샷이 이렇고요. 레드 토토 5,000원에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사이즈 크지 않아요. 이렇게 작은 아이는 이렇게 물이 제대로 들어왔고요. 그 다음 아이도 코바니라는 아이예요. 코바니가 여기 5.5 풀분에 소주잔 크기에 이렇게 꽉 차게 이렇게 야무지게 있는데요. 손톱도 이렇게 아주 빨갛게 점을 찍고 있죠. 5.5 풀분에 8,000원에 내는 건데 이 아이 코바니도 5,000원에 주신답니다. 창 5,000원짜리 보셨나요? 자, 코바니가 8,000원짜리가 5,000원에 나간답니다. 자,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물도 들어왔고 핑크색으로 이렇게 살짝 손톱에 점을 찍고 있는 코바니를 5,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너무 귀엽고 앙증맞습니다. 자, 그 다음 아이는요, 이거 글램핑크예요. 글램핑크가 색감이 진짜 예쁘네요. 핑크핑크하니 이렇게 피멍으로 야무지게 이렇게 들어왔는데 사이즈가 상당히 좋아요. 이거 10cm 사각 풀분에 꽉 찼어요. 요 글램핑크가 15,000원이랍니다. 15,000원이에요. 야, 이렇게 요렇게 로제트가 조금 큰 아이도 있고 작은 아이도 있다는 거, 색감도 거의 비슷비슷하게 돌아왔는데요. 요런 아이들은 풀분에 꽉 찼고요. 또 요거는 조금 작습니다. 그래도 주문 순서대로 큰 사이즈 먼저 나가겠죠. 자, 글램핑크가 15,000원입니다. 야무지고요. 입장도 깨끗하고 아주 건강해 보이고 사이즈 좋아요. 글램핑크 득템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있습니다. 전체 샷으로 요 정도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아이는 아이보리입니다. 예전에는요, 이 아이보리가 몸값이 거해서 진짜 제가 초보 때는 만져도 못 봤던 그런 아이거든요. 요 아이보리가 요즘 이렇게 5.5 종자포트에 많이 나오더라고요. 요 아이보리 요것도 5.5 풀분에 요 정도로 차 있는데 6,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요, 이거 제가 두 수당 10,000원 주고 샀던 것 같아요. 요 아이보리도 조금 까칠하다라는 선입견이 있는데요. 제가 막상 키워보니까 그렇지도 않은 것 같아요. 요 아이보리가 5.5 풀분에 자, 6,000원에 이렇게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겁내지 마시고 한번 키워보셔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요, 원종 방울 복랑금입니다. 이것도 완전 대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제가 예전에 영상을 찍을 때요, 요 두수 하나, 자구 하나, 자구 하나당 10,000원씩 소개를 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지금 요거는 지금 자구가 3개예요. 3개고 10cm 포토, 8cm, 10cm 이 정도 됩니다. 근데 포토보다 훨씬 크죠? 이 정도로 3두로 키도 한 10cm, 15cm 되는 것 같아요. 요 원종 방울 복랑금을 특별가 10,000원에 주시겠답니다. 자, 이거 대박가 아닙니까? 예, 이렇게 사이즈가 크고 야무지게 다져졌습니다. 자, 제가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이거 진짜 원종 방울 복랑 같은 경우에는 베란다에서 충분히 키울 수 있습니다. 꼭 거리대 안 나가도 키울 수 있죠. 제가 베란다에서 창가 쪽에다 놓고 지금까지 키우고 있잖아요. 제가 베란다에서 키우고 있는 사이즈하고 거의 똑같아요. 근데 이게 10,000원이래요. 10,000원. 아, 진짜 대박갑니다. 요거 랜덤으로 나가는데요. 사이즈가 이렇게 조금 작은 것도 있는데 요것도 지금 4도 5도 돼요. 그리고 운이 좋으면 이렇게 사이즈가 큰 아이가 나갈 수가 있겠지요. 먼저 주문하는 사람들이 득템하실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자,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너무 좋은 것만 보여드리면 다 똑같은 걸로 달라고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사이즈, 중간 사이즈를 한번 보여드립니다. 원종 방울 복랑금이 10,000원입니다. 10,000원. 자, 너무 예뻐요. 건강 상태 너무 좋고요. 색감 제대로 들어왔습니다. 자, 요것도 한번 꼭 키워보셔야죠. 라울은 누구나 다 키우잖아요. 근데 요즘 라울 금이 착한 가격으로 진짜 잘 나오는 것 같아요. 8cm 포토에 이렇게 아가 자구를 밑에 빠글빠글 달고 있는 요 라울 금이 10,000원이랍니다. 요것도 아주 진짜 득템할 수 있는 득템가라고 생각합니다. 자, 요렇게 아가들이 빠글빠글하죠. 요 라울 금 10,000원이에요. 요 10,000원인데 요거 8cm 포토에 요 정도 크기거든요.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 보세요.
요거 10,000원이면 거저 아닙니까? 진짜 예뻐요. 아, 요 자구가 크면 진짜 군생으로 키울 수 있는 아이고요. 제가 키핑장에서 키우고 있는데 성장 속도가 빨라서 저 자구가 금방금방 큽니다. 근데 이렇게 작은 사이즈도 있어요. 아가 2개, 3개 달고 있는 이렇게 조금 작은 사이즈는 요거 8,000원에 데려가실 수 있습니다. 요 라울금은 성격도 순하고 착하고 기본적으로 다육맘님이시라면 꼭 한번 키워보실 그런 아이죠. 라울금 착한 가격으로 한번 업어가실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작은 거는 이렇게 작은 건 8,000원이고요. 자, 이렇게 아가들이 좀 따글하게 있는 이런 거는 10,000원으로 가져가실 수 있답니다. 자, 요즘 봄이라 요런 아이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인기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요런 아이는 아직 키워보지 않았어요. 요게 피라미달리스라는 아이랍니다. 피라미달리스, 저도 영상에서만 봤는데요. 아주 키우기 쉽고 그 탑돌이 종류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요게 8cm 포트에 요 정도로 차 있는데요. 12,000원이에요. 꽃의 색감은 조금씩 차이가 있네요. 이렇게 조금 진한 아이도 있고 이렇게 조금 옅은 아이도 있고 그렇습니다. 원래 탑돌이가 물도 좋아하고 성격 순하고 키우기가 좋지요. 봄이라 요런 아이들이 좀 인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요 피라미달리스가 12,000원입니다. 자, 그리고 또 있어요. 자, 요 토리멘사라는 아이인데요. 저도 농장에서 가끔 보기는 했습니다. 아직 키워볼 엄두를 내질 못하고 있는데요. 성격 순하고 착하고 이렇게 핑크색으로 올라와 있는 아이들이 요즘 이렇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요 토리멘사도 8cm 포토에 요 정도로 찾는데요. 8,000원이에요. 8,000원. 자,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아, 너무 귀엽고 깜찍하고 예쁘네요. 요 토리멘사 8,000원. 핑크색으로 약간의 그 치설송 기분 분위기도 나는데요. 제가 그 핑크 치설송도 바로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요 토리멘사도 아주 매력있고 색감 예쁘고 그런 것 같습니다. 8cm 포트에 8,000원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핑크 치설송이죠. 계절금이라고 써 있어요. 요런 거는 일시적으로 이렇게 금으로 인위적으로 만들어서 나온다라는 설도 있고 어떤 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치설송 자체가 매력 있는 아이잖아요. 이 핑크 치설송이 8cm 포트에 이 정도로 차 있는데 봄이라 요런 아이들 쌈박하게 키워보시는 재미도 진짜 느끼실 수 있고요. 제가 이 치설송은 적극 추천드리는 게 꽃을 피는 걸 기다렸다가 씨앗을 받아서 씨앗 발화도 해보시는 아주 대학생활에 또 다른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아이랍니다. 저렇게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핑크 치설송 8cm 포토에 6,000원으로 가져가실 수 있답니다. 너무 귀엽고 깜찍하고 예쁘답니다. 그 다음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진짜 꾸준하게 인기 있고 요 봄만 되면 요 녹빛 때문에 항상 나오는 아이죠. 요거 녹기란이랍니다. 녹기란이 봄에 노랗게 꽃을 피우면 진짜 예쁘죠. 근데 요거 부담 없는 가격 빨간 포트 3,000원입니다. 3,000원. 자, 녹기란 3,000원으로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처음 시작하는 다육맘이라면 부담 없이 데려가셔서 요거는요, 이 녹빛을 사계절 볼 수 있고 봄만 되면 노랗게 꽃이 피는 아이죠. 베란다에 이 색감 골고루 이렇게 어우러져서 예쁜 색감을 볼 수 있는 그런 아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녹기란이 빨간 포트에 3,000원으로 데려가실 수 있어요. 자, 이쪽은 철화코런. 이거는 엘크원 철화예요. 사이즈가 상당히 좋습니다. 화분 크기가 12cm 정도 돼요. 따글하게 굳어졌고 색감도 제대로 들어왔고요. 이 아이들은 데려가시면 크기를 줄던지 뭐 그런 변화가 없을 것 같을 정도로 다져진 아이입니다. 이 엘크원 철화가 10,000원입니다. 자, 이거 보세요. 사장님께서 특별가로 이렇게 10,000원에 착한 가격으로 데려가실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하셨답니다. 이 엘크원 철화가 지금 숫자가 요 정도 됩니다. 자, 요 정도 돼요. 먼저 주문하시는 분이 업어가실 수 있죠. 제가 키핑장에서 요 엘크원 철화 빨갛게 물이 들어온 아이 하나 키우고 있죠. 성격 순하고 진짜 착하고 예쁜 아이랍니다. 자, 엘크원 철화가 10,000원에 이렇게 밥 좋고 사이즈 큰 아이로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지나갑니다. 여긴 종류가 너무 많은데 두 가지, 세 가지 이렇게 종류가 숫자가 많지 않아서 제가 영상에 담아드리지 못하지만 이렇게 지나가니까 관심 있으시면 사진 캡처하셔서 주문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 멀로 철화입니다. 멀로 철화가 8cm 화분에 이렇게 지퍼형으로 이렇게 야무지게 요 8cm 포트에 꽉 찼는데요. 요 멀로 철화도 10,000원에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 멀로 철화도 성격 순하고 착하죠. 뭐 웃자람 같은 거 걱정 안 하셔도 될 만큼 그렇게 순하고 착한 아이죠. 멀로 철화를 10,000원에. 예전 같으면요, 멀로 철화 진짜 10,000원에 구경도 못할 그런 아이랍니다. 멀로 철화가 10,000원에 데려가실 수 있대요. 이런 아이들도 한 번씩 키워보시고 좋은 경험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화이트 그린입니다. 화이트 그린이도 꼭 한번 키워보셔야죠. 다육생활을 하실 때 필수 코스라고 할 수 있는데 이 화분이 한 15cm 정도 돼요. 제가 들을 수가 없습니다. 자, 예전에는 두수 하나당 10,000원씩 팔았던 몸값 거한 아이였죠. 근데 지금 요즘 가격이 정말 착해졌어요. 두수가 지금 거의 한 8개, 10개 더 넘는 것 같아요. 자, 요 정도로 사이즈가 크고 15cm 화분입니다. 제가 주먹으로 이렇게 크기를 비교해 드릴게요. 화이트 그리니가 10,000원에 주신답니다. 화이트 그리니도 꼭 한번 키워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요런 아이들 아주 따그라니 예쁘죠. 지금 분지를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화이트 그린이 10,000원입니다. 제가 종류가 너무 많아서 뭐부터 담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요거 루밍 군생인데 이렇게 따글한데 여기 20,000원이랍니다. 아, 진짜 색감 진하고 예쁘죠? 루밍 군생이 8cm 화분에 꽉 차 있는데 숫자가 많지 않아요. 요거는 사장님께서 허락을 안 하셨는데 제 임의로 그냥 이렇게 영상에 한번 담아 본답니다. 너무 예뻐서요. 자, 그리고 아주 그 이름도 유명한 립스틱입니다. 이 립스틱이 10cm, 8cm, 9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요건 또 포토가 또 색깔도 다르고 크기도 다르네요. 이 립스틱이 이렇게 따뜻하게 다져졌고 오렌지 색깔도 들어오고 가운데 형광 녹빛이 이렇게 있는데요. 이 립스틱이 10,000원이랍니다. 요것도 조금 크기가 이렇게 작은 것도 있고요. 이렇게 큰 것도 있습니다. 이것도 랜덤으로 나갈 거예요. 이 립스틱을 10,000원에 가져가실 수가 있는데 이 아이는 색감이 완전히 들어왔어요. 이렇게 노란빛이 나오는 아이들은 다져진 아이거든요. 립스틱을 10,000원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숫자가 많지 않습니다. 자, 요거 버클리 금입니다. 요거요, 사장님께서 허락 안 하신 상품이에요. 근데 제가 가격도 착하고 아주 입장이 도톰하게 야무져 가지고 제가 영상에 담습니다. 요 버클리 금이 군생으로 이렇게 2두 군생도 있고요. 3두 군생 뭐 그렇게 있는 것 같아요. 요 버클리 금이 10,000원이에요. 근데 제가 키우는 버클리 금하고 다른 게요, 입장이 도톰하고 아주 야무지답니다. 따글해요. 요게 8cm 화분에 요 정도 찾는데요. 요게 10,000원이랍니다. 버클리 금 생각보다 키우기 괜찮더라고요. 저도 베란다에서 지금 키우고 있잖아요. 이렇게 하얀색 라인으로 친 것도 예쁘지만 이 아이가 또 핑크색 라인이 싹 들어오면 진짜 매력 있는 아이죠. 이 버클리 금이 10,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근데 아주 특이한 게 이 아이는 입장이 도톰해요. 제가 키우는 아이보다 조금 더 야무진 것 같습니다.
자, 뒤에 영상은요, 매니아님들을 위한 영상을 제가 이 다육식물 마트에 나올 때마다 이렇게 뒷부분에다가 항상 담아드리려고 한답니다. 여기는요, 창금, 대품, 제가 진짜 몰라요. 이런 거는 진짜 모르지만 너무너무 많고 사장님께서 전문적으로 창금을 굉장히 많이 키우고 계세요. 이 여기뿐 아니고요. 이 하우스 전체 한 동이 창금으로 가득 찰 정도로 그렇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특별 상품으로 사장님께서 3개씩 4개씩 이렇게 한 번씩 준비를 해주신다고 합니다. 요거는 매니아님께서 관심이 있으시면 득템하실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요 창금에 대해서는 제가 전혀 몰라요. 엘크온 철화 금이랍니다. 금이 이렇게 삼방금으로 골고루 들어와 있고 이렇게 철화로 아주 예쁘게 엮여져 있는데요. 요거 크기가 10cm 풀분입니다. 그런데 요 정도 크기예요. 가늠하시겠죠? 요 엘크온 철화 1번을 22만 원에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다고 하십니다. 자, 그리고 요것도 엘크온 철화금이에요. 요건 역시나 엘크온 철화금인데 쌍얼이 이렇게 붙어 있다고 하네요. 요거 매니아님들이 보시면 적심 그렇게 분리해서 번식도 할 수 있는 그런 아이라고 합니다. 요거 2번인데요. 요거 23만 원입니다. 23만 원이고 10cm 화분이에요. 그리고 로제트는 한 9cm, 8cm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끝에서 끝을 가늠해 보시면 아시겠죠? 이것도 역시나 엘크온 철화 금입니다. 이것도 사이즈가 조금 더 좋은 것 같고요. 생얼과 철화가 완전히 분리되어 있어서 이렇게 금도 제대로 또렷하게 들어갔고요. 철화하고 생얼하고 분리가 완벽하게 되어 있죠. 한 몸으로 그대로 키우셔도 되고 자구를 띄어서 번식을 하셔도 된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요 3번 엘코올 철화 금은 30만 원입니다. 30만 원. 제가 요런 거는 잘 모르기 때문에 매니아 분님들을 위해서 이렇게 사장님께서 이렇게 새 상품을 주셨는데요. 여기 보면 어마어마하게 창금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관심 있고 또 착한 가격으로 구입하고 싶다 싶은 매니아 분들이 계시다면, 자, 이쪽으로 나오셔가지고 직접 구경도 하시고, 이렇게 작은 아이들부터 요 창의 금의 몸값은 크기에 상관없다는 거 잘 아시죠? 그 정도는 저도 압니다. 창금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직접 매장에 나오셔가지고 보시고 골라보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또 있어요. 자, 이쪽은 리토스하고 코노, 뭐 축전, 뭐 이거 잘 몰라요. 여기도 어마어마해 이런 게 많습니다. 이게 호불호가 분명한 것 같더라고요. 이런 거를 굉장히 좋아하시는 매니아 분들이 엄청 많다고 들었고, 또 몸값이 굉장히 거한 아이가 많다고 들었어요. 저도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를 통해서만 구경만 했지 전혀 이 상품 정보에 대해서는 전혀 모른답니다. 그래도 매니아 분들이 관심 있으신 분들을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특별가로 사장님께서 준비해 주신 상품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처음 보는 아이이기는 합니다만 아주 특별한 것 같습니다. 이거 제가 이름을 제대로 읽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여기 써있죠. 오코텔룸이라고 3만 원이라고 되어 있죠. 요 아이인 것 같습니다. 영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장님이 저를 테스트 하시는 것 같아요. 오코델룸입니다. 3만 원이래요. 요게 두수 하나당 가격이 몸값이 굉장히 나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아주 특별합니다. 이 무늬에 따라서 가격이 천차만별이라고 듣기는 들었습니다만 아주 생소합니다. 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히안스라는 아이예요. 히안스가 지금 요 센치가 화분이 한 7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두수가 빠글빠글 진짜 이렇게 셀 수도 없이 많습니다. 아주 특이하고 독특하고 개성이 뚜렷하다고 말씀을 드릴까요? 히안스가 2만 원입니다. 2만 원. 자, 특별히 그리고 또 하나 아주 요거 독특하고 진짜 매력 있는 아이네요. 요거는 루코피라는 아이랍니다. 루코피인데 자주빛으로 이렇게 있고요. 요 두수가 상당히 많아요. 그러니까 요런 거는 진짜 생소하고 잘 모르기 때문에 매니아 분들은 딱 보시면 알 것 같아요. 루코피 요 7cm 화분 그 정도 돼요. 근데 두수가 이렇게 세아릴 수 없이 많습니다. 요게 3만 원이라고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득템하셔서 키워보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언제 이런 거 키워보나 엄두도 못 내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메어리라는 아이인데요. 제가 아는 거라고는 축전밖에 모르는데 요 메어리라는 아이가 요렇게 두수가 지금 한 10개가 넘는 것 같아요. 이 메어리가 10,000원이래요. 제 키핑장에요. 톱스 코너를 전문으로 키우시는 고수님께서 한 분 들어오셨는데 요거 얼굴 하나당 몸값이 10,000원, 20,000원 하는 것도 상당히 많더라고요. 전혀 몰라요. 이렇게 한번 이 매니아 분들은 딱 보시면 안다고 하시네요. 저는 전혀 모릅니다. 소개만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주베르트. 예, 요거는 한글로 써 있어서 제가 제대로 읽어요. 주베르트가 요렇게, 요거 숫자 못 세겠어요. 숫자가 진짜 많습니다. 요게 아마 코노 같은 경우에는 1년이면 이 개수가 2배로 늘어난다고 알고 있습니다. 이 주베르트가 20,000원이래요. 이거는 아주 진짜 사장님께서 특별가로 5개를 이렇게 엄선해서 이렇게 저는 소개만 해드립니다만, 관심 있으신 매니아분들 또 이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상당히 많죠. 유튜브 하시는 분 중에 이 리토스하고 코너를 전문으로 키우시는 유튜버님이 계세요. 그런 분들을 보시면 진짜 딱 알아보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상품을 내놓으신 코노, 리토스 코너를 이렇게 한번 또 영상에 한번 담아봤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화 주문, 택배 주문 가능하시니까 주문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오래간만에 와가지고요. 여기는 진짜 1,000원짜리부터 시작해서 몇십만 원, 몇백만 원까지 하는 어마어마한 종류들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제가 너무 몰라도 모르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영상에 다 담아드리지 못하는 게 아쉽지만 주기적으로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마어마한 걸 권해드리는 건 아니지만 그 착한 국민 다육이도 굉장히 많고요. 여기는 사장님께서 직접 배양도 하시고 또 키핑장도 직접 굉장히 크게 운영을 하시고 계시는 곳이랍니다. 자, 오늘 이렇게 열심히 달려봤는데요. 자, 2부 영상, 화분 영상, 또 특별히 충청도에서 유명한 부여분을 한번 담아서 영상에 소개시켜 드릴 거니까 꼭 알림 설정 해 놓으시고 챙겨 보시고 득템하실 수 있는 기회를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짱이맘 이렇게 인사드리면서 2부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